안녕하세요. 저는 그림 그려영의 최소영 강사입니다. 어, 미술에서 사용하는 채색 도구들 중에서는 유화랑 아크릴, 색연필, 수채화, 오일 파스텔 등이 있습니다. 아크릴이라는 재료는 우선은 가장 첫 번째로는 빨리 마른다는 장점이 있는 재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원데이 클래스로 진행을 하실 경우에는 어, 빨리 마르다 보니까 바로 그날 가져가실 수 있는 장점이 있기도 하고, 또 다른 점으로는 깔끔하게 그려지는 일러스트 그림에 조금 적합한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나이프 페인팅 같은 경우에는 유화랑 아크릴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한 페인팅 방법인데요. 어, 우선은 붓이 아닌 나이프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실 수가 있는데, 어, 그러다 보니까 붓을 이용해서 그리시는 것보다는 조금 섬세함이 부족한 작업이기는 합니다. 그 대신 어, 나이프를 올리시면서 조금 물감의 두께가 도톰하게 올라갈 수도 있고, 두께가 두꺼워지면서 질감 표현에 있어서도 조금 거친 표현도 가능하시고 또 부드러운 표현도 둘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어, 섬세하지는 않지만 조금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은 크게 인물화랑 풍경화가 있다고 한다면 인기가 더 좋은 거는 풍경화 위주로 많이들 그려보시고, 또 깔끔하게 그려볼 수 있는 캐릭터 일러스트 같은 것들을 많이 그려보세요. 어, 대부분 화실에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처음 그림을 그리시거나 아니면 유치원, 초등학교 때 이후부터는 이제 아예 그림을 안 그려보셨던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처음에 오시면은 다들 좀 겁도 많이 먹으시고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완성하고 나면은 되게 뿌듯해하시고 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처음 어, 그림을 그려보시는 분들도 또 오시면은 완성된 그림을 보고 굉장히 뿌듯해하실 수 있습니다.
어, 저는 미술의 매력은 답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요즘에 뭐 시험도 마찬가지고 취업 준비도 마찬가지고 뭔가 좀 다 답이 있는 것들 속에서 많이 어려워들 하시는데, 어쨌든 화실에서든 아니면 집에서 취미로 그리시던 답이 없이 그냥 마음대로 그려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막상 시작을 하시면은 좀 집중도 잘 되고 그런 답 없는 아무렇게나 그려보는 그림 시간을 가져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우선은 미술이라는 장르에 대해서 사-, 많은 분들이 조금 오해도 있으신 것 같아요. 뭐 돈이 많이 든다라던가 아니면은 너무 어렵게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, 전혀 그렇지 않고 또 처음 배워보시는 분들도 쉽고 재밌게 배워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누구든지 부담 없이 쉽게 쉽게 시작하시고 또 음, 가볍게 즐기기 좋은 취미라고 생각을 합니다. 미술이란 것에 있어서 어렵게만 생각하지 않고 많이들 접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